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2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승 0패 우리카드 대 0승 1패 현대캐피탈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우리카드는 홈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강력한 스파이크 서브와 준수한 리시브 능력을 보유한 마테이 콕이 높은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며 경기를 지배했던 경기. 토종 에이스가 되는 나경복이 FA를 통해서 팀을 떠났고 트레이드를 통해서 아웃사이드 히터 송희채까지 떠난 공백을 김지한과 한성정이 채웠으며 일본 국가대표 출신 201의 장신 이세이 오타케는 날카로운 속공뿐 아니라 서브와 2단 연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상황. 또한 주전으로 첫 발걸음을 내딘 한태준 세터도 분배의 미학을 선보였고 서브 대결은 동일했지만 블로킹, 범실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했던 승리의 내용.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아가메즈, 허수봉이 분전했지만 전광인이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레프트 득점이 부족했던 경기. 대만 출신 미들 블로커 차이 페이창과 호흡을 맞춰야 하는 최민호, 박상하의 결장으로 지난 시즌 팀 블로킹 1위 팀의 위력이 나오지 않았던 상황. 또한 서브, 블로킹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범실은 동일했지만 기록으로 나타나지 않았던 범실성 플레이는 상대보다 4개가 더 많았던 패배의 내용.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비시즌 동안 선수 구성의 변화가 많았던 우리카드가 시즌 첫 경기였던 삼성화재 상대로는 탄탄한 조직력을 선보였지만 삼성화재의 서브 범실이 많았고 목적타 서브의 정확도가 신통치 않았다는 것을 체크해야 한다. 현대캐피탈 상대로는 우리카드의 서브 리시브 효율성이 떨어질 위험성이 높고 바쁘게 뛰어다니며 볼을 올려야 했던 경기에서 한태준 세터는 토스의 정확도가 떨어졌고 위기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도 부족함이 있었다. 현대캐피탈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현대캐피탈, 승, 핸디캡, 현대캐피탈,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1승 0패 현대건설 대 1승 0패 흥국생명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현대건설은 홈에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모마가 강력한 파워와 높은 점프를 바탕으로 뛰어난 공격력을 선보였고 끈끈한 수비 조직력을 보여주며 긴 랠리에서의 승률을 끌어올렸던 경기. 태국 국가대표팀에서 빠른 공격을 보여준 아웃사이드 히터 위파이 시통의 경기력에 기복이 있었지만 양효진이 중앙을 장악했던 상황. 또한 서브는 동일했지만 블로킹과 범실 싸움에서 완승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흥국생명은 원정에서 도로공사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팀 리시브 효율에서 18.6% vs 44.6%로 밀렸고 김다은과 김혜란 리베로가 부상으로 결장했지만 배구여제 김연경과 지난 시즌을 함께했던 엘레나의 쌍포가 폭발한 경기. 태극마크를 달고서 국제대회에 참가하면서 기량이 발전한 이주아와 FA를 통해서 영입한 김수지가 중앙을 책임졌으며 팀의 살림꾼 김미연도 자신의 몫을 해냈던 상황. 또한 블로킹은 동일했지만 서브 대결에서 우위를 점령했고 범실 싸움에서 완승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지난 시즌의 홈경기 23연승은 중단되었지만 현대건설은 안방에서 매우 강한 힘을 보여줬던 팀이다. 김다은과 김혜란 리베로의 공백이 현대건설과 경기에서는 표시가 날 것이며 현대건설의 높은 블로킹 벽에 많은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흥국생명의 모습이 나올 것이다. 현대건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현대건설, 승, 핸디캡, 현대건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